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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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응?
오빠, 오빠, 오빠. 오빠, 오빠.
왜?
아, 배고파.
뭐 먹을 건데?
김치볶음밥.
아, 알았어.
아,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
아, 알았다니까.
아, 뭐야. 아, 뭐 또 깼어? 오빠, 김치국물 빨리 닦아.
아니, 어차피 그 고기 굽다 보면 기름 다 튀거든. 그때 닦아도 돼.
아, 빨리 안 닦으면 끈적끈적해지니까 그러지.
아, 그럼 네가 닦어.
아, 내가 흘린 것도 안 돼. 왜 내가 닦아? 오빠가 닦아야지.
아, 씨, 지가 좀 닦으면 되지. 아, 맨날 나한테 시키고 지랄이야. 씨.
오빠, 김치 작게 작게 잘라야지.
지금 자르고 있잖아. 왜 자꾸 지적질이야. 내가 할게 알아서. 가 있어.
아, 왜 이렇게 조사버려? 씹는 맛은 있어야지.
아니면 김치볶음밥 너가 해. 어?
오빠가 하기로 했잖아.
그럼 가 있어.
오빠, 고기 기름 다 튀잖아.
아니, 닦으면 되잖아.
아, 그럼 오빠 몸으로 좀 막든지.
야, 이 뚜껑으로 어떻게 박어?
아, 고기 기름 다 튀는데, 아, 좀 오빠가 다 닦아.
아, 씨, 지가 해먹던 거지. 씨, 나한테 시키고 지랄이야, 진짜.
아, 고기를 왜 이렇게 크게 잘라? 나 입 조그맣잖아.
아니, 삼겹살 크게 자르는 거 좋아하잖아.
아, 그래도 고기가 좀 잘라야 좀 입에 들어가지.
아, 나 진짜, 씨. 적당히 해야지, 진짜.
오빠 나 매기는 거야? 고기를 다 조사버렸네?
야, 네가 작게 자르라면서.
아, 이건 그냥 조사버렸잖아. 나 매기네, 매겨.
아, 나 진짜, 씨. 와, 미치겠다, 와.
아, 터트리면 어떡해.
내가 먹으면 되잖아. 야, 밥 먹어.
맛있겠다.
와, 오빠 완전 맛있어. 아, 근데 오빠 말대로 고기 크게 먹는 게 나을 것 같다.
그치?
응.
먹어. 맛있다.
진짜 대박 맛있어. 아, 맛있어. 오빠 말대로 김치가 좀 컸으면 좋았을 텐데.
그치? 앞으로 오빠 말 잘 듣기다.
알겠어. 오. 역시 계란은 반숙이지. 오빠 완전 잘 먹었어. Thank you.
오빠가 설거지 할게.
헐, 대박. 고마워. 아, 배불러. 맛있었다. 오빠, 빡빡 좀 문질러야지. 그래야 기름이 지지.
알겠어.
오빠, 고춧가루 다 묻어있잖아. 와서 빨리 다시 해.
은유야, 헤어지자.
뭐?